음, 어렵죠. 생활이 너무 어렵고 난민 신청한 지 육 개월이 지나면 취업 허가를 받을 수가 있어요. 대부분 쉽게 일을 구하실 수 있는 곳은 공장에서 많이 일을 하시고, 공장에서 일을 하시면서 제 수입을 마- 만들긴 하시지만 공장 일이 너무 힘들잖아요. 저희 일반인도 공장에서 일하는 거 상상하면 너무 힘든데 그분들은 언어까지도 안 되고, 그리고 음, 한국에는 그래도 한국 사람이니까 받을 수 있는 처우들을 받는다면 난민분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대한 법에 대해서 잘 모르고 문화도 모르기 때문에 공장 분들께서 남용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어, 저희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만 난민분들은 최저시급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는 부분이 많고, 산업체에서 이런 것들을 또 어, 이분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산업체 입장에서도 오천오백팔십 원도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고, 그런 경우에는 최저시급도 못 받으시는 분들이 여전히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공장은 오천오백팔십 원 처음에 요렇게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야간이나 연장 수당이 붙으면 이것들이 더 높아지게 되죠. 프레스 작업이나 아니면 정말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되는 어떤 폐차장이나 또 재활용 수, 그 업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주시기도 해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막상 가니까는 뭐 여섯 시가 지나도록 계속 일을 시키고 열두 시간 일을 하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토요일 날까지 일을 하게 되면 토요일 날도 끝내야 되는데 일요일까지 연장해서 시키는 경우도 있고.
일단은요, 우리나라에 그래도 어, 수년 동안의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서 인권에 대해서 어, 노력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난민분들이 아니어도 외국인 노동자로서 어떤 권익을 보호받거나 그런 부당한 처분에 대해서 해소할 수 있는 방안들은 사실 어, 많이 있는 편이에요, 지금은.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 아, 외국인 근로자 그런 지원 기관에 가서 그런 것들을 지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 하지만 난민분 같은 경우는 경제적인 이유로 한국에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어, 굉장히 접근성이 많이 막혀 있는데, 저희가 피난처에 오게 되면 이런 기관들을 연계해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여전히 많은 분들이 하지만 그런 경험들을 하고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그런 것들이 쌓인 채로 그게 스트레스로 스라-, 또 다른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나중에 만나면 이런 경험을 했는데 너무 억울하다. 그리고 모든 산업체가 다 그렇다라고 편견을 가지게 되시더라고요.
우선은 학교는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이어서 어, 아이들 학교 다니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근데 어, 국적이 없는 아동들이 좀 있어요. 한국에서 태어나서 이제 콩고나 라이베리아, 우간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국적을 받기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전학이나 입학하는 과정에서 다른 외국 아이들이나 내국인 아동들에 비해 좀 더 까다롭다고 하면 좀 까다롭죠. 엄청 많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 사람들도 외국에서 학교 다니면 인종차별 당하잖아요. 그리고 아동들 같은 경우에 좀 더 어려운 게 아동들이 그 박해를 받은 주요 대상은 아니잖아요. 부모님이 그 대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동들이 난민에 대한 그 인식에 잡히기에는 너무 어리고, 그리고 부모님이 그런 걸 겪은 거를 이해하기에도 되게 어린 나이잖아요. 그래서 아동들이, 난민 아동들이 어, 그런 상황들을 이해하고 겪어나가기에 되게 어려운, 심리적으로 되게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예를 들면 아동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보다 한국어를 구사를 워낙 더 잘하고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도 얘기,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아이들에게 좀 더 의존을 하게 되는 거죠. 한국어 같은 부분에서. 그래서 아동들이 가끔 예를 들면 불인정 사유서를 받았을 때 법무부에서 한국어로만 나오거든요. 그 불인정 사유서가. 그럼 부모님은 그 사유서를 보고도 무슨 뜻인지 모르시잖아요. 그리고 또 어려운 단어들이고 이제 아동들이 그 사유서를 이해하기에도 어렵지만 그걸 또 부모님한테 이게 우리가 불인정을 받았다라는 거를 또 통역을 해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 자체가 너무 모순인 거죠. 너무 아이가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있는 거죠. 받을 수는 있는데 어, 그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고 이 모든 부분들을 어, 공장주 그 사장님이 다 동의를 하셔야지만 이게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저희도 보험, 직장 보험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회사 쪽에서 그거를 동의를 해야지만 하는 거잖아요. 그래야지, 그래서 계약서를 쓰는 거고. 근데 계약서를 쓰는 것이 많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제 그분들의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 또. 그렇기 때문에 음, 진짜 실질적인 한국 사람처럼 내국인처럼 그런 계약서를 구비하고 정말 합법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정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의료 같은 부분이 정말 너무 열악해요. 적십자, 구로 외국인 노동자, 병원, 이런 뭐 다일천사 병원 같은 라파엘 클리닉, 종교단체나 적십자 같은 병원에서 무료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적십자는 백 퍼센트 무료는 아니고 다른 병원들도 백 퍼센트는 무료는 아닌 것도 많아요. 근데 이제 최대한 이, 그 이분들이 페이를 할 수 있게 하는 이유는 책임감이랑 이제 너무 여기를 여기는 누구나 아무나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우리가 배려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를 좀 더 이분들에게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 페이를 하도록 시-, 거기 시스템 자체가 그런데 그런 곳 외에는 이제 다른 일부 정부가 보건복지부가 지원해주고 있는 대상 병원들이 있는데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어렵죠. 이제 어떤 분은 적십자에서 좀 멀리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근처 병원을 찾아야 돼요. 지원해줄 수 있는 병원을. 근데 이제 임신, 임신하셨는데 조산기가 보여서 빨리 병원을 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쪽에서 이- 이용 가능한 병원이 별로 없으니까 저도 일일이 다 그 상황에서 찾아봐야 되고 한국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일구 불러서 바로 딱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응급 상황에서도 이 사람들은 그런 생존권조차도 기본적 생존권 자체도 보장받지 못하는 거예요. 다행히 이제 그분이 다른 병원을 찾으셔서 그 상황을 모면하긴 했지만 정말 아팠을 때, 심각한 상황에서 아팠을 때 어떤 병원을 가장 가까운 병원을 가게 되잖아요, 사람들이. 가게 됐는데 거기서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보건복지부 대상 병원이 아니면 엄청난 돈을 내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돈을 따질 때가 아니잖아요. 위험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봤을 때도 너무 아, 생각했던 그 현실의 벽이 내가 생각한 것보단 많이 높구나. 글쎄요, 적응한 <laughs> 분들이 어떤 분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다들 항상 everyday life라고 해야 되나? 매일매일 힘든 부분들을 경험하기 때문에 이 삶에 좀 이해를, 문화와 그리고 한국 사람에 대해서 좀 이해를 했다고 해도 매일매일 직시하는 문제점들은 계속 있기 때문에 적응이란 단어가 난민분들한테는 조금, 어, 어울리지 않는 단어인 것 같아요.
모호해 보이고 우리 사회 속에 없는 사람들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더 그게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오히려 내 옆에 예를 들어서 그냥 이 사람이 난민이 아니고 아프리카 친구였는데 알고 보니까 난민이었다 그러면 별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친구가 된 후에는 오히려 그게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많은 군중들 속에 하나 정말 보이지 않는 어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더 거리감이 느껴진다고 생각을 해서 어, 일단은 저희가 많이 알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난민들을 아, 이 사람도 불쌍합니다. 도와주세요. 이 사람들은 가난하고 지금 상황이 어렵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물론 지금 저희가 실제적으로 도움을 줘야 될 부분들도 많지만 시민들과 소통을 할 때는 이분들의 어두운 면보다 실제로 할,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고 어, 난민분들에게도 그런 것들을 보여줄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한국에 왔기 때문에 한국에 지금 어, 본인들이 있는 공동체에서 어떤 구성원으로서 음, 도움을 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아, 이분들은 어떠한 어떠한 장점과 이러한 경험들을 가지고 있고 이것이 한국 사회에 이러이러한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눈에 선명하게 보일 수 있는 성과들을 또 그러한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